도 산불 피해 현장 다녀왔어요?
저희 개혁신당에서는 산불 진화가 완료될 때까지는 다녀오지 않는 거로 했습니다.
어, 현장에 안 간다.
저희가 재난 현장을 많이 다녀오는데요. 이게 산불 같은 경우에는 진화가 될 때까지 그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지원할 것을 이제 찾아가지고 정당들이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많은 정치인들이 가서 사실 참여하는 게 의미가 있기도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복구 예산입니다.
음,
이 부분에서 국회 역할이 중요하다 봅니다.
음, 네. 근데 지금 뭐 재난 대비 예비비를 둘러싸고 더불어민주당하고 국민의힘하고 막 싸우잖아요. 그거 어떻게 보세요?
소위 양쪽 다 건수를 잡은 거죠.
음,
그런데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산이라는 것은 있다 없다도 중요하지만은 원래 추가 경정 예산이라든지 예비비 활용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재량권이 열려 있는 거거든요. 여야가 합의만 하면 되는 겁니다.
물론이죠.
근데 서로가 한 방향성으로 합의하면 되는 사안을 가지고 너 때문에 지금 책정된 것이 정리 아니면은 뭐 이런 가능성을 얘기하면서 자꾸 하는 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음, 네.
예. 저희 개혁신당에서는 그런 예산안이 올라오면 저희는 다 찬성할 겁니다.
그럼요.
예.
뭐 거기에 반대할 당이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왜 싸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laughs> 자, 이제 정치권 현안으로 가서 지난 한 주 보면은 우선 한덕수 총리가 탄핵 기각돼서 복귀했어요.
<laughs> 예.
그건 뭐 예상했던 바입니까?
저희는 뭐 당연히 한덕수 총리 탄핵 같은 경우에는 좀 정치적인 면이 과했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음,
실제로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줄탄핵이라는 얘기를 계속 들으면서 지적받는 부분이 있는데요. 아마 이번에 좀 그것에 경종을 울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또 민주당이 지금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늦어지면서 최근에 여의도 풍문에 따르면은 많게는 헌법재판까지도 탄핵 대상을 삼을 수 있다.
네, 음,
그리고 뭐 국무위원 전원을 탄핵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들리고 있는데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특히 그 민주당은 뭐 최상목 대행한테도 그랬고 한덕수 지금 대행한테도 그렇고 마은혁 재판관을 헌재에서도 빨리 임명하라고 했는데 헌재의 말도 안 들으면 이건 국정 헌정질서 문란 아니냐. 그 거듭 강하게 요구하고 있어요. 이건 어떻게 보세요?
실제로 헌법재판소에서도 판단했듯이 그 두 분이 임명하지 않는 것은 나름의 재량 남용이라 봅니다.
음,
그것은 당연히 임명해야 된다 이렇게 판단하고요. 하지만 그분들이 임명하지 않는다 해서 또다시 탄핵으로 들어가는 거는 범야권에게 큰 부담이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실제 그런 일이 발생한 다음에 물론 그 임명하지 않은 기간이 길진 않았지만은 한덕수 총리 탄핵에도 그분이 들어갔었거든요.
물론이죠.
그런데 그것이 탄핵에 이를 만큼 중차되지 않다고 헌법재판소에 판시했기 때문에 똑같은 일로 탄핵을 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음. 그런데 한덕수 총리는 3명 다 임명을 안 했었는데 최상목 대행은 2명은 임명했잖아요.
예.
그 차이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글쎄요, 두 명을 임명한다 하더라도 절차적으로 지금 진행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다는 건 주지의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한덕수 권한대행, 최상목 권한대행이 그런 뭐 정보를 가지고 그런 판단을 했던 것은 아니라고 믿고 싶습니다. 그런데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는 것은 다소 본인이 속한 여권에 불리하고 나머지 둘은 큰 문제 없다라는 그런 상황을 놓고 판단했다고 한다면은 그건 좀 오해 소지가 커 보입니다.
음.
아니, 근데 뭐, 세 명 다 임명하지 않았을 때는 헌재 재판관이 6명밖에 없었잖아요.
예.
그럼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6명 전원이 이제 찬성을 해야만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나마 최상목 대행이 2명을 임명해서 8명 체제가 되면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이 그나마 절차적으로는 좀 순조로워졌다라고 하는 의미에서는 3명 다 임명 안 한 것과 2명 임명한 건 대통령 탄핵의 심판 결정으로 이르는 과정에 상당히 중요한 차이가 되는 건 아닙니까?
차이가 있고요.
그죠?
그런데 6명으로도 심리는 개시할 수 있다는 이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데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게 한 7명 이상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중론이었기 때문에 최상목 대행이 그것까지 만약 막아세우고 있었다면은 이거는 본인의 정치적 고려 이전에 국민들에게서 굉장히 거센 비판을 받았을 것이기 때문에 그 압력을 느꼈다고 봐야 되겠죠.
아, 물론 계시는 하죠. 예. 그러니까요. 음. 예. 근데 한덕수 총리는 그걸 압력을 안 느꼈나요?
그런데 저는 한덕수 총리는 사실 그 상황이 발생하고 며칠 만에 탄핵을 해버렸습니다.
음. 아, 며칠 더 있었으면 그 한덕수 총리도 한 2명 임명을 할 수도 있었을 거다.
왜냐하면 명분상으로 한덕수 총리가 여야 간에 합의를 해와라 이런 말을 계속 반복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지체했다면 한덕수 총리도 압력에 어쨌든 국민들의 압력을 느꼈을 텐데 바로 탄핵해버리니까 그 절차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마은혁 재판관은 임명할까요? 안 할까요?
저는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마은혁 재판관이 임명됐을 때 제가 가진 상식선에서는 그분이 지금까지 아무리 뉴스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내용을 많이 파악하셨다 하더라도 이 중차대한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 실제 증거나 아니면 증언들을 되짚어보는 시간이 필요할 거거든요.
음.
그것이 그런 빠른 결론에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겠죠.
그런데도 민주당이 이분이 임명되는 것을 그렇게 바라는 걸로 봐가지고는 민주당마저도 지금 결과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판단을 할 수 있는데요.
음. 음.
저는 저희 개혁신당 입장에서는 사실 이거는 헌법재판관들이 다들 뭐 대학도 비슷한 데 나오신 분들 많고 비슷한 교육을 받으신 분들이고 화려한 법조 이력 가진 분들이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사실관계를 가지고 어떻게 인용이 아닌 판단을 내릴 수 있겠느냐. 저희는 그 말을 반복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민주당도 좀 그 부분에 대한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마은혁 재판관이 임명되는 걸 갖고 줄다리기 하고 있지만은 임명이 혹시 된다면 바로 국민의힘 측에서는 아니 마은혁 재판관 어떻게 들여다보지도 않고 판단하냐.
예. 다시 해라. 결론.
다시 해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도 자꾸 이런 한 단계 더 나가서 미리 고민하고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이런 게 너무 성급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또 정치권이나 언론에서 전하는 바는 지금 현재 8명 중에 탄핵 인용이 5명이고 뭐 기각이나 각하가 3명이라서 마은혁 재판관이 가야만 6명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렇게 민주당은 촉구하고 있다라는 해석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완전히 양쪽에 교착 상태에 빠지게 되는 게요. 만약에 지금 이제 4월이 다 돼갑니다. 4월에 바로 처음부터 마은혁 재판관 심리를 한다 하더라도 소위 우리가 데드라인이라고 하는 4월 18일 이전에 마은혁 재판관이 모든 내용을 들여다본다는 것도 절차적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2명 퇴임하는 날.
그러면 그렇게 해도 두 분이 만약에 퇴임하게 되면은 또 교착 상태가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지금 빨리 4월 18일 전에 판단을 내려달라라고 헌재에 일관된 요청을 하는 것이 옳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나저나 헌재 판단은 왜 이렇게 늦어지고 있다고 보세요?
저는 믿기지가 않습니다.
글쎄요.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을 하는 광경을 전 국민이 실시간으로 목격했고 그 과정에 포고령부터 시작해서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고 그러니까 위헌 위법하다는 것은 주지의 사실인데 재판관들이 지금 뭐 이재명 대표 2심 판결을 기다렸던가라는 얘기도 있고 몇 가지 있지만은 사실 너무 정무적인 판단을 많이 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예, 예.
이게 사회 안정을 위해 가지고 재판관들이 일정한 정무적인 판단을 가미할 수는 있지만은 지금 보면 정무적 판단이 다인 것 같아요. 심리는 지금 뭐 짧게 끝내고 오히려 숙고의 시간이 길어지는 것 같으니까 많은 국민들이 걱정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요. 저 정무적 고려를 너무 많이 해서 지금 늦어지고 있다. 한마디로 그거밖에 원인을 찾을 수 없다.
저는 그거 외에는 지금 뭐 이유를 못 찾겠습니다. 왜냐하면 전례인 노무현 대통령 탄핵이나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심리 또는 이제 변론이 끝난 다음에 결국 평결까지는 2주 이상의 시간이 걸렸던 적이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저는 굉장히 이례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론은 어떻게 날까요?
저는 만장일치 인용이 날 거라 봅니다. 이거는. 이게 아무리 재판관의 성향이 갈려있다 한들 이 사안에 대해서 저는 기각 판단을 내기는 굉장히 쓰기가 어려울 거고요. 굳이 절차적 문제를 삼아가지고 각하를 내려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그것도 저는 약간 비겁한 판단이다 이렇게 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법조계도 전문가들의 대다수가 8인 전원일치 인용일 것이다라고 하는 해석이 많았었고, 그렇다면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릴 이유도 없다는 것도 그 <laughs> 지배적인 판단이었잖아요.
예. <laughs> 예.
근데 그 시간이 오래 걸릴 리가 없다고 하는 판단이 무너지니까, 그러니까 8인 전원일치 인용도 아닌 거 아니야? 라는 식의 <laughs> 그 궁금증을 안 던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했던 것처럼 기각 의견을 쓰는 것은 법조인으로서 이분들의 명예에 상당한 영향이 갈 거고요. 계속 국민의힘이 사실 한 3주 전부터 각하 가능성을 거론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혹시라도 일부 교감이 있는 재판관들이 각하에 대한 가능성을 흘린 것이라면은 저는 그 자체도 부적절하지만은 각하를 지금 국민의힘과 탄핵 반대 쪽에서 노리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하가 3명만 넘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결국 결론은 기각이잖아요.
저는 그런데요. 그거는 헌법재판관들이 오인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것이요. 각하 판단이 나온다 한들 이미 군경을 동원해가지고 국회를 공격하고 그리고 선관위라는 헌법기관을 사실상 점령하려고 했던 윤석열 대통령이 직에 복귀해가지고 군 통수권을 행사한다는 거는 재앙적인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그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럼 우리 국민들이 그 상황을 장기적으로 용납할 것이냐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헌재가 너무 정무적 판단 오래 하다가 오히려 장고 끝에 악수를 두지 않기를 저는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는 뭐 가정법이긴 합니다만, 뭐 만에 하나 뭐 결국 기각이 돼서 대통령이 직무 복귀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저는 뭐 정말 상상하기도 싫지만은 무슨 대통령으로 국민들이 받아들이지 않을 테니까요.
음, 음,
뭐 민중항쟁의 성격까지는 아니겠지만은 실질적인 직무를 할 수 없는 상황, 그리고 공직사회도 사실상의 명령을 받기를 거부하는 상황, 특히나 군경은 예를 들어 어떤 시위나 이런 게 발생했을 때 그거를 뭐 관리하거나 경비하는 것을 거부하는 상황, 이런 것이 발생할 것이다.
음, 음, 음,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예전에 4.19나 이런 상황 속에서도 보면은 사실 이승만 정권이 버틴다는 것이 뭐 군경으로 인해 버틸 수 있다 생각했지만 그게 아니지 않았습니까?
예, 예, 음,
저는 계엄을 하고도 탄핵이 안 된다? 이거는 우리 헌법 체계에 큰 문제가 있다는 것을 방증하는 것이라 봅니다.
예. 뭐, 좀 구체적으로 지금 표현한 바는 이런 거죠. 대규모 시위가 벌어질 테고, 경찰은 그걸 막지 않을 것이고, 이런 사태가 지속되면 물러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김진 논설위원 같은 강골 보수로 알려진 그 보수 진영의 지식인들 같은 경우에도 이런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왜냐, 그분이 뭐 보수가 싫어서 그렇겠습니까?
음, 음,
오히려 지금 단순히 기술적으로 이 탄핵을 방어하기 것에 집착하고 있는 그런 보수 진영의 태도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느끼는 겁니다.
예,
이게 어떻게 법조 기술자들이 해가지고 각하를 만들어내고 이렇게 해가지고 회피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이거는 법 기술자들이 하는 행동이지 정치 세력이 하는 행동은 돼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음, 네, 네. 그 반대로 이제 탄핵이 인용돼서 조기 대선 국면에 들어가게 되면 지금 탄핵 반대 집회에도 상당수 군중이 모이고 있는데 거긴 또 어떻게 될까요?
저는 그런데 지금의 탄핵 반대 분위기라는 것이 팩트나 아니면 이런 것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형성됐으면은 이게 지속 가능성이 있다 보는데요. 아니면 법리에 된다 뭐 이런 판단 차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뭐 부정선거부터 아시는 것처럼 뭐 캡틴 아메리카, 뭐 트럼프가 도와주러 온다, 뭐 이런 좀 실소를 금할 수 없는 이런 내용들로 이런 탄핵 반대의 내용들이 빌드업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
이미 캡틴 아메리카가 그분 알고 봤더니 완전 사기꾼이었잖아요. 이분이 신분부터 시작해가지고 주장하는 것들, 미래 예측들 다 거짓말이었는데 이런 분들한테 끌려다니고 그 스카이모 데일리라고 하는 곳에서 보도했던 내용들도 다 거짓으로 드러나고, 저는 이런 상황 속에서는 탄핵 반대 동력이 지속될 수는 없다 봅니다.
음, 동력, 그러니까 뭐 일부 시위는 있겠지만 그게 대규모로 확대되거나 그럴 가능성은 없다.
그렇죠. 이미 지금 여론조사 추이를 봐도요.
음, 예,
처음에 결집되었던 탄핵 반대 분위기보다 많이 이완된 분위기거든요. 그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간 과정에 사상 누각을 쌓았기 때문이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기 대선으로 갈 텐데,
예.
이재명 대표는 일단 항소심에서 무죄가 났습니다.
네.
그건 예상했어요, 못했어요?
저는 솔직히 1심에서 유죄 날 걸 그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피선거권 상실형에 해당하는 유죄가 날 거라는 걸 예측 못했습니다.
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1심이 좀 셌다라는 생각은, 예, 셌다는 생각은 들었고요.
과했다. 과했다.
그런데 2심이 또 이렇게 막 뒤집힐 줄 몰랐습니다. 우리 흔히 얘기하는 어느 방향이든지 1심과 상급심의 판단이 이렇게 격차가 커지게 되면요, 사법적 불안정성이 커지거든요.
음,
저는 이거는 법원에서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된다.
음,
이러니까 자꾸 국민들 쪽에서 불복해야 된다, 아니면 이것을 믿을 수 있겠냐라는 말이 나오는 거거든요.
예, 예.
사실 뭐 이거는 법원 차원에서 고민이 클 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특히 이게 선거법이든 무슨 재판이든 간에 상급심에서 뒤집힐 확률이 한 자릿수 이하입니다, 보통.
음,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이미 그때 우리 50억 클럽을 알려진 권순일 대법관이 있는 재판에서 한 번 대법원을 뒤집힌 적이 있지 않습니까?
음. 파기환송됐죠. 예.
그래가지고 정치적 생명이 연장된 경험이 있는데 왜 이재명 대표에게만 이런 일이 반복되는 것이냐?
음,
혹자는 사법부가 봐준다. 또 혹자는 검찰이 무리한 기소를 했다. 어쨌든 이런 논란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음.
저는 법원 입장에서 부담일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뭐 일단 무죄가 됐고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대법원을 향해서 대법원에서 파기환송하지 말고 그냥 뭐죠? 선고를 예, 재판에서 선고를 해버려라 이런 주장까지 한데 그건 또 어떻게 보세요?
자판하라 그런 거죠. 예. 저는 그 가능성이 2% 남짓 미만인 그런 제도인데, 저는 지금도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탄핵 반대 진영의 사실상 이재명 포비아라는 것에 대응해가지고 그걸로 선거 전략을 차려놓다 보니까 지금 이재명 대표의 무죄가 나온 상황 속에서도 그 길을 벗어나기가 어려운 겁니다.
음,
그러니까 결과에 자꾸 끼워 맞추는 거죠.
네, 네,
이재명 대표가 어떻게든 사법적으로 출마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야 된다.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럼 남은 방법이 뭐냐? 확률 2% 남짓밖에 안 되는 그 제도를 계속 제시하면서 희망회로를 돌리는 거거든요.
예, 음,
저는 이건 굉장히 그 사상 누각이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자꾸 왜 이런 모래성을 쌓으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음, 뭐 조기 대선 국면이 되고 이재명 대표가 뭐 민주당의 뭐 대선 후보가 될 건 거의 뭐 100% 확실한 상황이고 그러면 유력 대선 후보가 이미 된 상태에서 대법원이 그런 판단을 한다?
예.
있을 수 없는 가능성을 요구하는 거 아닌가요? 어찌 보면?
지금 그러니까 남은 게 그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까지.
남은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 말을 하긴 하지만 그게 될 리가 없다는 건 국민의힘도 알고 있겠죠?
지금 그런데 그것은 보수의 리더십에 해당하는 사람들, 의원이나 그런 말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보수의 지지층마저도 결국에는 패닉 상태라는 겁니다.
음, 음,
지금은 그게 현실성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 말이라도 들어야지 오늘 하루가 안심이 되는 겁니다.
<laughs> 예, 예,
근데 저는 이거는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자꾸 정치를 이렇게 만들었었어요.
음,
한탕주의. 그러니까 결국에는 야, 우리 부산 엑스포만 하면 돼.
아니면 우리 대왕고래로 한 번에 돈 벌면은 복지재정, 재정 문제 다 해결할 수 있어.
네, 네.
지금도 이재명 감옥만 보내면 다 해결할 수 있어. 이런 식의 한탕주의를 자꾸 끌고 온 거거든요.
음, 음.
저는 이 한탕주의를 배격하지 않고서는 보수 정치권이 다시 득세할 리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
국민의힘도 뭐 탄핵 인정 이후에는 대선 국면 안 갈 수가 없으니까.
네.
그런데 어떻게 될까요? 결과적으로는 이 계엄 사태에 대한 입장 차이 이런 것들이 대선 후보 경선에서도 중요 쟁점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 어떻게 보세요?
저는 사실 국민의힘에서 과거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처럼 어느 정도 대선을 준비하는 행보를 했었어야 지금 대선 준비가 원활할 텐데 지금은 솔직히 탄핵 반대에다가 속된 말로 베팅을 한 거 아닙니까?
음, 예,
그리고 그 베팅해가지고 결과가 안 좋으면은 그때부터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적 탈상 기간입니다.
음,
그러면 그 기간이 짧아야 한 달 정도 갈 텐데 그 사이에 경선이 끝나버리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요.
그럼 윤석열 대통령은 구속 상태를 벗어나가지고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상태이고 그러면은 경선이 만약 치러진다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결정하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
어, 윤석열 대통령이 다음 후보를 거의 결정한다.
예. 아마 예.
그렇게 되면 대선에 승리할 가능성이 있나요?
지금도 없고 그렇게 돼도 없다 이렇게 좀 보거든요. 이렇게 가면은 저는 보수 진영이 만약에 생각이 있다면은 이길 수 있는 사람, 이겨본 사람을 판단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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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중도 확장성 같은 걸 고려하면 탄핵에 대해 아니죠, 계엄에 대해서 비판적이고 탄핵도 뭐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후보가 후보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게 이제 정치 분석가들의 중론인데 지금 이제 이준석 의원도 국민의힘이 혹시라도 이기려면 그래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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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데 그렇게 될 리가 없다는 겁니까?
국민의힘 내 후보는 그런 주장을 한 후보가 있다 하더라도 그분이 경선을 통해서
뭐 한동훈 후보 같은 경우, 한동훈 전 대표 같은 경우는 뭐 그런 입장인 거죠.
한동훈 대표도 그런데 최근의 입장을 보면은 경선에서의 승리 가능성이 있는 걸 고려해가지고 예를 들어 구속 취소된 다음에 갑자기 대통령 건강을 염려해준다든지 뭐 할 수 있는 말이지만은 그런 게 혹시 심경의 변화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어허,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경선 과정에서 생각보다 오른쪽으로 붙기 위한 후보들의 움직임이 있을 것이고 그래서 경선을 마치고 나면 누가 되든 간에 가운데로 올 시간도 부족하고 가운데로 올 명분도 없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지금 당의 지도부들은 이런 상황을 솔직히 뭐 오래 정치했으니까 모를 리가 없는데, <laughs> 그럼 결국 뭐 대선 국면 가면 이번 대선은 포기하자는 그런 분위기예요. 뭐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읽어야 돼요? 그분들의
대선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 자꾸 희망회로 돌리는 거 아닙니까?
아, 글쎄요. 예, 예, 예.
예. 근데 저는 그분들이 정치적으로 뭐 권영세, 쌍권이라고 하는 두 분이 충분히 익숙하신 분들이고 이분들이 이 상황을 오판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
하지만 이분들도 끌려가고 있는 겁니다. 그 분위기 속에서.
음,
그러니까 정말 답답한 노릇인 거죠, 그분들한테는.
그런데 이제 또 많은 분들이 이번 대선은 어차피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당권이라도 노리자라고 해서 다들 이렇게 강경한 목소리를 낸다. 이런 분석도 좀 타당성이 있어요?
사상 누각이 쓰러지고 난 다음에 그 모래성을 차지하기 위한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무의미하다는 것도 아마 그분들도 알아야 될 겁니다.
음, 음,
예, 예전에 자유한국당이라는 당이 탄핵 이후에 활동할 때 그 자유한국당의 당권이라는 것이 나중에 황교안 대표도 잡고 이랬지만은 얼마나 독이 든 성배였습니까?
예,
그걸 잡고 홍준표 대표도 잡았던 적이 있지만요.
음,
그거 잡고 나중에 지방선거 가서 몰패하고 황교안 대표 잡고 총선 몰패하고 결국에는 개혁하고 새로운 길로 나가는 거 외엔 답이 없다는 걸 잘 알 겁니다.
음. 그러면 결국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되는 겁니까?
그건 봐야 알겠죠.
<laughs> 아니, 지금까지의 그 논리의 연장선상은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예, 시간이 부족하긴 합니다만은 대한민국 국민들은 항상 선거를 한 달, 두 달 앞두고부터는 굉장히 선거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선거 귀신들입니다.
음, 음, 네,
누구에게도 안주할 기회를 주지 않고요. 누구에게도 사실 어거지로 이런 주장을 한다 받아주지도 않고요.
음,
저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 민주주의에 있어가지고는 정말 귀신 같은 존재들입니다.
음. 이준석 의원은 개혁신당의 지금 대선 후보가 이미 됐잖아요.
예.
그 선거 한두 달 고 임박해서 선거 귀신들한테 뭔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겁니까?
저도 참 정치 편하게 하고 싶습니다. 제가 2012년에 박근혜 대통령이 영입된 다음에 제가 뭐 탄핵도 겪고 이러면서 거의 폐조까지 몰렸다가 또 정치를 다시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음,
근데 진정성을 갖고 접근하면은 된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과거에 제가 치렀던 선거 중에 국민의힘 전당대회, 그리고 동탄 국회의원 선거 이런 것들이 결코 지금 상황보다 쉬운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해냈다.
예, 그래서 제가 뭐 막연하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그렇죠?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음. 그러면 이준석이 대통령 될 수도 있다.
당연한 거 아닐까요? <laughs>
<laughs> 그런데 또 한쪽에서는 국민의힘이 그래도 어쨌든 좀 짧은 시간이지만 역동성을 가지고 뭐 조금 그나마 좀 중도층에게 어필할 수 있는 후보를 세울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러면 이재명 대 국민의힘 후보도 모른다 결과를 이제 이런 전제에서 봤을 때 그런데 개혁신당의 이준석 후보가 그 사이에 들어서면 그야말로 보수표 분열로 <laughs> 이재명 대통령 만드는데 오히려 일조할 뿐이다라는 식의 해석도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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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그러니까 한 가지 장단으로 이제 사람들이 춤을 춰야 되는데 지금까지 보수 진영에서 이준석을 공격하기 위해서 했던 멘트는 저 사람은 좌파 프락치다.
음, <laughs> 음,
민주당 프락치다. 이준석은 우파가 아니다. 이준석은 보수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유튜버들이라는 사람들도 다 공격했거든요.
음,
그러면 그 말을 뒤집으면 안 되죠. 그 분들의 주장이 지금까지 옳았다고 한다면은 이준석은 좌파, 민주당, 왼쪽 표를 가져갈 겁니다.
음,
그렇다면 그 말이 틀렸다는 걸 시인하든지 뭐 한 가지 장단에 춤을 춰야 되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요즘은 또 당황해가지고 이준석이 또 오른쪽 표를 가져간다 이렇게 하는 걸 보면은 사실 그분들이야말로 일관성이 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다.
네, 음,
저는 항상 제가 일관되게 저는 보수적 성향의 정책적 관점을 갖고 있다고 얘기했지만은 저는 제발 한 가지 장단에 제가 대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예.
자, 좀 역사를 되돌이켜 보면 왜 이렇게 똑같은 일이 벌어질까요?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 될 때 뭐 경제민주화 공약, 정치개혁 공약 등등으로 어떤 의미에서는 중도층을 향해 외연 확장을 대폭 해내고 그 결과 대통령이 됐잖아요. 하지만 되자마자부터 뭐 경제민주화 공약은 헌신짝이 돼버렸고 뭐 이른바 진박감별사 등등으로 자꾸 쳐내기 정치를 하다가 결과적으로는 탄핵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똑같은 일이 어떤 의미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될 때는 우리 이준석 대표 같은 사람들 있었으니까 또 뭐 안철수와의 단일화도 있고 그래서 간신히 간신히 중도층 확장해갖고서 대통령이 됐어요.
음. 예. 네.
되자마자 이준석 대표 쳐내기부터 <laughs> 시작을 해갖고 이 뭐 진박감별소보다 더한 그런 행태를 보이다가 결국은 계엄까지 가고 또 다시 탄핵당해요. 이게 왜 이렇게 똑같은 일이 보수 진영에서 되풀이됩니까?
결국에는 저는 2016년 총선부터 결국 보수가 총선 소수당이 되면서요.
음,
짠맛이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음,
그러니까 당 이런 거죠. 총선 대선 때 보면요. 대선은 단순 다수를 점하면 되는 싸움이니까요. 보통 51%의 지지를 받기 위해 가지고 한 30% 정도 되는 기존 보수층에다가 20% 정도 되는 중도 보수층이 합해지면 대선을 이기는 겁니다.
예, 예.
그럼 당장 이 50%의 파이 내에서 대선이 끝나고 나면은 30%가 20%를 몰아붙인 상황이 계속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전당대회만 한번 치를 때마다 극우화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음,
그래가 저는 이 상황 속에서 당연히 그러면은 철학적으로 원래요. 순혈주의적 이야기하는 사람이 듣기에는 괜찮아 보입니다.
음,
예, 철학적으로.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알지도 못하면 자유자유 계속 얘기하고 이러잖아요. 근데 그 자유가 개인의 자유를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내 멋대로 통치할 자유였다는 건 나중에 깨달은 거지만은 처음에 보면은 굉장히 멋있어 보이죠.
음,
자유 얘기 많이 하고 이러면. 그러니까 저는 이게 구조적인 문제가 좀 있다 봅니다. 50%의 파이 속에서 30% 정도 좀 넘는 그 전통적 보수가 항상 10% 20%대의 그 중도적 보수를 탄압하는 모양새가 대선만 끝나면 시작되는 겁니다.
음.
예, 저는 그런 구조적 문제가 있다 봅니다.
근데 그 윤 대통령이나 뭐 지금 탄핵 반대를 주도하는 사람들의 어떤 모습을 보면 30%도 아니지 않나요?
역사인식이나 뭐 이런 면에서 상황인식 면에서 정말 극소수 한 2% 5% 정도밖에 안 되는 그쪽으로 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가미하기 위해 가지고 음모론을 덧붙인 것이 부정선거 음모론, 그 다음에 China phobia 같은 거거든요.
음. 네, 예, 예.
예. 근데 저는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극우의 영역보다는 예를 들어 중국에 대한 phobia가 있는 분들이라든지 중국의 부상에 대한 phobia가 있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뭐 음모론을 에 어느 정도 신뢰도를 보내는 분들이 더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확장해 나간 거죠. 원래는 안보 보수, 기독교 보수 정도의 파이였다고 한다면은 이번에 그걸 늘리기 위해 가지고 굉장히 불건전한 그런 아이템들을 쓰게 된 것이죠.
네, 네. 정상적 보수라면 사실 개혁신당 쪽으로 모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정상적 이전에 그 이성적인 보수가 좀 많이 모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사실 이런 부정선거 음모론이나 아니면 뭐 모든 걸 중국에 했다. 그러니까 China phobia가 중국의 부상에 대한 경계를 할 수 있는 것인데 모든 나쁜 일은 중국에 했다.
네.
이렇게 가버리는 순간부터 사실 비현실적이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저는 근데 그런 것들을 벗어난 분들이 개혁신당 쪽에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 이준석 의원의 지지율은 지금 1% 남짓이다가 요새는 1%도 안 돼가지고 아예 차기 지도자 명단에서 조사 명단에서 빠져버렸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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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주관식 응답이니까요.
<laughs>
0. 몇 프로로 있을 겁니다. 예. 근데 그게 1% 이상만 표출해주기 때문에 그런 걸 텐데요. 뭐 객관식 조사에서는 그것보다 높게 나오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주관식 조사에서는 지금 모름 없음이 많이 늘어난 상태입니다.
음,
전체 중에 37%인가요? 그 조사에서 그 정도가 지금 모름 없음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동탄 선거 때도 마찬가지였고 결국 아직까지 마음을 정하지 못한 유권자의 마음을 어디로 모으느냐가 중요할 거로 보입니다.
음, 네. 아직 모른다, 그러면서?
뭐 대한민국 이준석 모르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준석이 하는 말에 이제 집중하는 상황이 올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
하하하. 예. 음. 자, 요건 안 여쭤볼 수 없는 정책 현안이라서 여야가 그나마 이제 연금개혁안에 합의해서 통과시켰어요.
예. 예.
그런데 뭐 여야를 불문하고 젊은 정치인들일수록 이건 좀 문제 있다라는 비판도 하고, 뭐 심지어 한동훈 전 대표 같은 경우도 이건 뭐 안 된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파기환송해야 된다, 뭐 아니 파기환송이 아니라 거부권 해야 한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막 그래요.
예. 거부권이죠. 예.
우리 이준석 대표 생각은 어때요?
거부권 얘기는 제가 제일 먼저 했습니다. 그런데 아마 한동훈 대표도 그때 동참하는 걸로 보이는데요.
음,
저는 연금 개혁안이라 이름 붙였지만은 이게 모수 조정안입니다.
음,
가장 쉬운 게 이렇게 숫자 조정해가지고 뭐가 개혁된 것처럼 보이는 거거든요.
네,
근데 저는 지금 인구 구조상 이런 조정안도요. 우리 출산율이 1.2, 1.3 정도 유지될 거라 생각하는 가정하에서 만든 모수 조정안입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모수 조정으로 버틸 수가 없어요. 지금 0.6, 0.7 이런 상황 속에서는.
음,
저는 그래서 신연금과 구연금을 분리하는 방안 같은 적극적인 변화가 필요하다. 근데 신연금과 젊은 세대의 구연금과 신연금과 그리고 나이 든 세대의 구연금을 분리하게 되면요. 구연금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재정 투입이 필요합니다.
네.
근데 이 부분까지 한번 합의해야지만이 저희가 안정적인 연금 개혁을 할 수 있다. 개혁신당은 이런 예.
근데 그 말씀은 옳은데, 그런데 지금까지 정치권 논의의 흐름을 보면 그게 합의되기까지는 또 부지하세월 아니냐. 그러니 일단 요거라도 좀 먼저 해놓고 구조개혁 논의를 또 특위에서 하기로 했으니까 거기에 압력을 가하는 게 좋은 거 아니냐라는 해석은요.
예. 언발의 오줌 누기라는 표현을 저희가 쓰는데요.
이거 갖고 안 된다.
언발에 오줌을 넣으면은 잠시는 까먹습니다.
<laughs> 예.
이걸. 왜냐 잠시 따뜻하거든요.
네.
그런데 그러다 보면은 또 이 장이 선 것이 사라지게 됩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저는 시급한 생각으로 저희가 구조개혁에 나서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여기까지 하죠. 개혁신당의 이준석의원 오늘 함께 만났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